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자, A 차집합 B가 A다를 만족시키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자 먼저 A라는 집합부터 풀어보고 얘기를 합시다. 자, 절대값 자, x 마이너스 a가 자, 이보다 작다라는 얘기는요. 자, x 빼기 a가 뭐하고 뭐 사이다? 자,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가 되겠죠. 자, 그럼 양변에 a를 더해주시면 자, 여러분 이렇게 x의 범위가 나옵니다. 자, 이게 이제 집합 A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은 얘들아 요겁니다. 자, A 차집합 B가 A다. 자, A, 우리 지금 좀 전에 A라는 집합을 풀어봤고요. 자, 두 번째 A 차집합 B가 A다라는 것은 A라는 집합에서 B의 원소를 다 빼내는 건데 그대로 살아남았죠. 그럼 하나도 못 빼냈다는 소리죠. 그래서 A하고 B는 공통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집합이 공집합이다라는 사실을 알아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수직선을 이용을 해야 되겠지. 자, A라는 집합은요. 자, A 마이너스 이하고 자, A 플러스 이 사이가 되고요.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A고요. 자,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오 공통된 게 없어야 됩니다. 자, 요쪽이 이제 자 B가 되고, 자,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보다는 자 크거나 같은 쪽, 자, 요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교집합이 공집합이죠? 겹치는 부분 없죠? 자, 그래서 우리는요, 자, 요렇게 대소관계를 볼 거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대소관계를 볼 겁니다. 자, 그럼 이에이 빼기 오가 A 빼기 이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자, 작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중요한 것은 등호가 붙어도 되느냐라는 겁니다. 자, B라는 집합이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공통된 건 없죠. 왜? 이 아이는 A의 원소는 아니고 B의 원소는 맞기 때문에 공통된 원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집합이 공집합 맞아요. 자, 그래서 여기도 등호가 붙어도 된다라는 거죠. 같은 이유로 여기도 등호 붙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풀어주시면은 자, A 자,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쪽은 자, A제곱 자, 다 오른쪽으로 이항할게요. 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 요렇게 돼서 자, 우리 이 차 부등식 풀 줄 알죠? 자, 인수분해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이제 두근 가장자리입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자, 왼쪽. 자, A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조건도 만족하고 요 조건도 만족해야 되니, 해야 되니까 얘하고 얘의 뭐를 구해야 돼? 어, 교집합을 찾는 겁니다. 자, 요거하고 자, 요 녀석의 교집합. 왜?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수직선을 자, 그려볼게. 자, 이번에는 가로축이 자, A축이고요. 자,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리고 자, 삼보다 크거나 같다. 자, 선생님 지금 요거 체크했어요. 요거, 요거, 요 부분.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집합, 교집합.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자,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두 개의 교집합을 찾아주시면 이 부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삼이죠. 그래서 A는 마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또는 뭡니까? 자, A는 삼이다. 이렇게 정답이 되겠네요.